여러분 안녕하세요, 거북맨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클래시 로얄인데 오늘 진짜 진짜 해볼 건데 오늘은 뭐 할 것이냐, 바로 안대를 끼고 게임을 시작해서 안대를 끼고 보지 않는 상태에서 게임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안대를 착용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일단 게임 시작됐고요. 자, 전 어디에 오는지 몰라요. 어, 일단 악동. 어, 아스? 어, 아스 대포가 오네요. 그리고 반대쪽에서 마법사 설치할게요. 어, 다트 고블린 왔는데? 어, 고블린 고블린 하고 화살 던져줄게요. 어, 화, 화살 맞았네. 어, 어. 어, 뭐야? 먹혔어? 어, 일렉트로, 일렉트로. 이건가, 메가나이트? 아, 많이 깎인 것 같은데? 오호. 안돼, 호그 들어온다. 뭐야, 한 개 부서졌어? 생각보다 어려운데요? 여기 온 것 같은데? 머리구나. 이거 한번 가보자. 어, 스파키였구나. 어, 아스? 아스는 유저가 맞아. 그렇지. 어? 이거 진화 그건데? 진화 다트 고블린? 일단 여기다 화살. 아, 이거 어케 뭐야. 어, 메가나이트인 건가? 어, 메가나이트네?
어, 엄청 깎이는 것 같은데? 에라이 몰라, 이거 몰라, 이거. 악동? 에라이 여기 한 번 더 나. 뭐야, 이거 있어? 어, 나 매나 소환이 없나? 아, 저기가 매나 나왔나 보다. 이건 뭐지? 아, 건물갱이구나. 이거 화살인가? 뭐, 너 다 맞네? 어, 왜, 어, 뭐, 왜 졌지? 뭐야? 아니, 생각보다 어려워요. 어려운데요, 생각보다? 아, 요거 줬어? 아, 준 게 아니고 퀘스트구나. 자, 한 번 더 뛰겠습니다. Let's go. 자, 일단은 뭔지 모르니까 요거부터? 아, 얼음 마법이었네? 그러면 요거? 요거? 어. 어, 뭐야, 부서졌어. 아, 어디가 부서진 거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악동이야? 뭐야, 프리스 온데? 어, 프리스 온데? 뭐야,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 거야? 어, 뭐, 다 열릴 수 없었던데? 이거 뭐, 어쩌? 어, 맞았네? 아, 좀 많이 깎이는 것 같은데, 이거? 뭐, 또 졌어? 아, 연속 삼십 개 뭐야?
다 깔고 있네. 다 깔고 있어 이거. 씨. 자, 딱 한 번만 더 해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니면 컨텐츠 망하는 건데, 이거 컨텐츠 망하기 싫은데. 어, 뭐지? 됐다. 오케이, 시작. 아, 여러분 그러면요, 이렇게 합시다. 여기서 한 제가 한 삼십 초 동안은 보고 있을게요. 그때 동안은 눈 뜨고 있고, 그때부터는 안 됐을게요. 오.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오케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몇 하나 했는데, 이거? 오케이. 내전 탑? 이거 동여졌나? 그거 같고. 이거 또? 어. 어, 일단 맞았어요, 일단은. 어, 일단, 제가, 제 거 하나 일단 한 거 같은데. 지금 아까 맞았던데, 여기, 여기다, 이게 맞습니까? 어, 맞다. 어, 이겼네? 어, 이겼어요! 와, 이겼다! <laughs> 예, 컨텐츠 성공이다. 물론 꼼수를 좀 쓰긴 했지만, 음. 아니, 주장 아니에요, 여러분. 주장 아니고요. 진짜 삼십 초만 눈뜨고 한 거기 때문에 그냥 저 그냥 막 냈어요. 막 내서 그런 거고 믿어주세요 좀. 자, 오늘 컨텐츠 요렇게 하겠습니다. 조금 이거 계속 하다가 트로피 한 또 여기, 여기까지 갈 것 같아요. <sighs> 그러면 오늘의 컨텐츠 이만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북맨하입니다.